안녕하세요. 홍승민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성희롱 고충심의위원회 관련해서 성희롱 신고를 받았을 때 실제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 그리고 미성립 결정을 어떻게 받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사례는 실제 사례를 각색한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의뢰인 보호를 해야 되니까 제 입장에서도 실제 사례를 그대로 말씀드리기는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해서 실제 사례를 각색했구나, 아, 이런 사례들이 있구나 아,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의뢰인의 경우에는 회의석상에서 집중을 못하는 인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중을 못하는 인원에 대해서 불러도 답변이 없었습니다. 해서 지금 지휘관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 그런 상당히 중요한 사안인데 집중을 못하고 있으니 어쩔 수 없이 톡톡 어깨를 치게 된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해서 이 부분 관련해서는 바로 신고가 들어갔고요. 그 이후에 감찰조사를 받고 성고충심의위원회까지 가게 됐던 사례입니다. 성고충심의위원회 가기 전에 성희롱으로 인해서 신고를 받게 되면 지휘관이든 아니면 인사처에서 해당 대상자를 부르게 됩니다. 의뢰인을 부르게 되죠. 당신 오늘부터는 분리조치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보충대로 이동을 해야 된다. 성희롱으로 신고가 들어왔다. 성희롱 관련된 신고인 그리고 신고 내용에 대해서는 알려줄 수가 없다. 나중에 감찰조사가 있을 거니까 일단 다른 부대로 이동해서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라 라는 고지를 받게 됩니다. 이때부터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감찰조사 받기 전까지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해서 내가 어떤 인원으로부터 신고를 받았을까 추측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인원하고 갈등 관계에 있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그 인원하고 불미스러운 일은 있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의심받을 만한 그런 행동이나 아니면 오해받을 만한 그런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추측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내용들을 과장하고 부풀려서 신고된 것들이 일반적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감찰조사 과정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신고를 당했다, 분리조치를 받았다라고 하면 감찰조사 있을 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내가 어떤 행위로 신고를 받게 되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지, 나 그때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장소에 누구누구가 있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생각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거쳐서 감찰조사에 가게 되면 무엇보다도 떨리지 않게 됩니다. 예상치도 못했던 불의타를 맞게 되면 사람이 상당히 당황을 하게 되는데요. 그에 반해서 어느 정도 짐작을 한 내용이다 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변호사를 선임하고자 한다면은 이 단계부터 변호인을 선임해서 같이 협의를 해서 상의를 해서 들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실제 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감찰조사 들어가기 전에 의뢰인의 입장을 충분히 듣고 거기에 대해서 예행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사 때 어떤 어떤 질문이 나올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을 하겠느냐, 저 같으면 이렇게 답변을 했을 거다, 그리고 그 장소에 누구누구 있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누구누구 있었다, 이런 취지로 해서 예행 연습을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감찰에서 부르게 될 텐데요. 감찰 조사 과정에서도 변호인을 동석을 해서 함께 조사를 받는 편이 좋습니다. 피해자의 경우에 있어서도 신뢰 관계인이라고 해서 양성평등 상등간 등의 조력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의뢰인, 그러니까 신고를 받은 피신고인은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이라도 같이 대동해서 같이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는 편이 낫습니다. 조사받고 난 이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내 취지의 진술하고는 다르게 기재가 돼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변호인과 함께 검토를 해서 수정하거나 추가하거나 아니면 삭제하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감찰 조사에 있어서 그 조서가 나중에 발목을 잡거나 약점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그 감찰 조사를 받고 난 이후에는 감찰 진술조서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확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관성 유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내가 당사자라고 하더라도 그 많은 내용들을 다 기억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진술조서를 확보를 해서 다시 한번 꼼꼼히 검토를 한 다음에 성고충심의위원회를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감찰조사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자리에 있었던 인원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례들에 있어서는 회의석상에 누가 있었는지, 그리고 시간은 어떻게 됐었는데 누구누구가 어디에 있었는지, 같이 회의에 참석을 했는지, 아니면 보고 자리에 같이 참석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기억을 떠올려 봐야 되는 겁니다. 해서 그런 인원들이 확보가 된다면 사실확인서나 증인의 형태로 신청을 해야 됩니다. 사실확인서는 추후에 제가 변호인 의견서를 작성하게 될 텐데요. 그 변호인 의견서 뒤에 첨부를 해서 증거자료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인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확인서보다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는 증인으로 신청을 해서 증인을 대동한 상태에서 나중에 성고충심의위원회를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고충심의위원회가 열린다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의뢰인, 그러니까 피신고인이죠. 피신고인, 변호인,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피해자부터 불러서 어떤 의견을 듣게 되는 거고요. 진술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피신고인도 불러서 따로 분리된 상태에서 소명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위원장님이 질문을 하든 위원님이 질문을 하든 간에 그 전에 예행 연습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 성고충심의위원회에 참석을 해서 예행 연습 한 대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고충심의위원회 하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변호인 의견서를 작성을 합니다. 변호인 의견서 관련해서는 첫 번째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신고인이 과장한 부분이 있다. 예를 들어서 좀 전에 사례에서 톡톡 손끝으로 이렇게 주의 집중을 위해서 치게 된 것 뿐이다, 어깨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이 인원은 쓰다듬었다든지 아니면 중요 부위에 대해서 건드렸다, 이렇게 과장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확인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실확인서 등 증거자료를 통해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소명하는 그런 내용으로 변호인 의견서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법리적으로 예를 들어서 위원들 중에 일부는 왜 건드리냐, 건드린 것 자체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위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이 판단하는 성희롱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 그러니까 당사자와의 관계, 그 당시의 정황, 왜 그렇게 했는지 그 동기에 대해서도 충분히 살펴봐야 된다는 게 대법원의 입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 관련해서 법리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정도 사안에 있어서는 성희롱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과장된 내용이고 실제 우리 진술대로 일이 발생을 했다면 과연 이게 추행이라든지 성희롱에 해당할 수 있겠느냐, 대법원 판례에 비추어 봤을 때는 아니다 라는 취지로 해서 사실 오인 부분, 법리 오해 부분, 이렇게 해서 변호인 의견서를 작성해서 제출하게 됩니다. 당일날에 위원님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 입장에서 신고의 동기 몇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왜 이 인원이 신고를 했겠느냐는 굉장히 위원장님과 위원들이 관심을 갖는 부분입니다. 해서 어떤 신고의 동기가 있었는지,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인원에 대해서 굉장히 업무 부담을 과중하게 시켰다, 또는 업무를 잘 못할 때 따끔하게 질책이나 훈계, 교육을 시켰는데 그 부분 관련해서 이 인원이 굉장히 힘들어 했었던 것 같다 라는 등의 신고의 동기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 관련해서도 역시 준비를 해서 들어가야 되겠죠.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고인의 진술을 먼저 듣고 피신고인의 진술을 듣게 됩니다. 그 이후에 증인 신청을 한 상태에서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이 충분히 숙고를 한 다음에 아, 증인으로 어떤 인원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면 그 인원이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그 당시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진술을 하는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 진술을 하게 되는데요. 최종 진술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감정적으로 하시는 부분이 좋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다. 나는 가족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성실하게 군생활을 해왔다. 내가 훈계를 하거나 질책한 거를 원인으로 해서 이렇게 신고가 됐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내 모든 명예가 무너지고 말았다. 부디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란다 아, 라는 취지로 해서 감정적으로 호소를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최종 진술 이전에 이미 충분히 소명하는 작업을 거쳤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질문들이 나오게 될 텐데요. 그 소명을 함에 있어서는 가급적 차분한 상태에서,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한 상태에서 차분히 진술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실제 제 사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게 준비를 해서 결국에는 성희롱 미해당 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성고충심의위원회라든지 성희롱, 성추행, 강제추행 등으로 신고를 받은 여러분이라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성실히 변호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